어휴, 잘 봤다. 토르 영화를 아주 잘 봤어. 어벤져스 중에 토르가 최고 멋있어. 번개의 신 빠바바바바밤. 나는 꼭 어른이 돼서 토르가 되고 말겠어. 토르가 되려면 똑똑해져야 되고 힘도 세져야 되고 훗, 훗. 아침도 잘 씻어야 물도 잘 끓고 포션 똑똑해서 포션도 만들 수 있다고. 나는 꼭 토르 같은 아이가 되겠어. 토르 같은 꼭 어른이 되겠어. 음, 일단 뭐 황금사과나 먹어볼까? 역시 맛있어. 일반 황금사과와는 클래스가 다르다고. 음, 심심한데 사냥이나 나가볼까? 회초리는 넣어놓고. 심심한데 사냥이나 나가지 뭐. 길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어, 밤이 좀 돼가네. 이런 걸 톡지하고 갑시다. 성형을 떠나러 어디로 갈까? 너 성형을. 이게 뭐지? 성형건, 아니 성형이래. 연못간, 그 뭐지? 낚시건데? 어, 응? 낚싯대가 있다. 물, 물병? 어, 왜 있지? 좀 가져가 볼까? 유리병을 들고 가마솥을 터치해 먹으세요. 꼭! 꼭 먹으라. 일곱 개나 챙기자. 한번 먹어보자. 뭘지? 일단 처음에 물을 먹고 시작해야 돼. 뭐 먹어보자. 뭐야? 아, 아픈데? 아, 뭐지? 해독제일 수도 있어. 아, 더 아파. 아, 뭐야, 똑같은 거야? 아니야, 그럴 순 없어. 똑같은 게 아닐 거라고. 아, 더 강해진 것 같은데. 이건, 아, 아. 응. 안 좋은 꿈이었어. 뭐지? 어, 아, 한번 연못으로 가봐야겠어.
응? 연못이 어디 갔지? 철도 꿈이었나? 그러면 죽었었는데 아이템은 아직도 있나? 다 없어졌을 텐데. 에이, 집에 음, 이야, 이야, 아, 힘들다. 음, 똑같이 있네. 응? 뭐야, 이거? 토르 해머. 토르. 내가 토르가 됐어. 내가 토르가 됐어. 응? 내가 어떻게. 그러면 내가 만들었던 포션을 챙기자. 회복 포션도 챙기자. 신속 빨아. 점프도 빨고, 힘도 빨고, 재생도, 아, 재생 빨고. 빨리 가자. 마을에 가서 우리 엄마 아빠의 원수를 갚아주마. 너희 나라 때문에 우린 작은 마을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나만 살게 되었다고. 응? 맞아. 다 죽어라. 모여있지? 뚜, 뚜시, 뚜시, 뚜시. 뚜. 어서 다섯. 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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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 나라에서 왕이 될 거야. 오라! 이거 제우스급인데? 토르가 아니라 제우스. 오, 강옷이 그래도 깨지 많이 버텨지겠지? 아니, 가 벌써 깨지고 있잖아. 왜 있지? 나는 신이야.
불안해서도 번개를 쳐라! 따석들아, 따석, 일로와. 어서 피하느냐. 니도 벌을 받아야 된다. 너희도 벌을 받아야 된다. 응? 우이? 벌을 받거라. 제우스 신께서 명하도다. 내가 누군지 알고 눈을 피하니? 다. 우와. 아. 저기까지인가? 어, 뭐야? 꿈이겠지? 꿈이야. 아, 정신 차려라, 피노. 자, 이 편 갑니다요. 어따리 도리 여기 아래 내려가시면 토르헤드 뭐 어쩌고 저쩌고가 써있는데 토르 레깅스, 토르 부츠 이렇게 써있습니다. 자, 퀴즈 나갑니다. 크리퍼가 번개를 맞 주민이 번개를 맞으면 먼저 주민, 주민은 망요가 됩니다. 이렇게 잡기가 우리 닮았죠? 자, 누구나 아시 피 망요와 얘들은 망치로 때려잡아야 돼. 번개를 쳐도 아무 상관없기 때문에 마지막 하이라이트죠. 크리퍼입니다. 다른 걸 많이 봤어도 막 실제 이 마크에서는 주민과 걸 자주 볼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단됐다. 더 크게 터집니다.
자, 기다려주십시오. 자, 띵. 일반 creeper는 울타리를 설치하면 항이 터 번개 creeper라고 부르죠. 얘가 번개를 맞으면 이거를 터트리면 아홉 칸, 여기죠. 아홉 칸에다가 안 무서워할 게 있습니다. 하나의 creeper가 무서워하는 건 오셀, 그 천하의 creeper가 오셀롯을 무서워한다니까 아셨나요? 먼저 길들이죠. 안 길들여지냐. 좀 넓게 해놓고 네 안개를 떴다. 이 실패. 자리를 잘 잡아야 돼. 에, 에. 니 길들이려고? 기다려줄래? 고양아? 영아? 영아. 영아. 오, 됐다. 이렇게 하고 일어서. 자, 나, 자, 에. 에휴, 고양이 만들기 더럽게 힘드네. 자, 여기에 creeper를 소환하면 갑니다. 잡아. 우쭈쭈 얘 잡아. 얘. 얘 잡아. 얘 잡아. 봐봐요. 도망가죠. 아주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고양이를 기다리는 것도 좋은, 고양이도 기다리, 기다리는 건 좋은 방법이에요. 좀비 이런 거는 소용이 없습니다. 고양이를 응? 내 고양이 죽었어. 이렇게. 응. 보이. 아이. 됐다. 쓱. 됐다. 넌 이제 나와 함께야, 망여야. 네 이제 못 도망쳐. 자, 망여와. 어머, 번개 괜히 쳤. 자, 토르와 망여. 에이, 토르 스크립트 어떠셨는지 해봤는데, 그럼 이만 뿅. 하!